네, 안녕하세요. 오케이건설기계입니다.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릴 장비는 쌍발기입니다. 36인치 쌍발기고요. 혼다 GX690 엔진이 장착되어 있고, 그 다음에 36인치 쌍발기고, 그 다음에 원판 사용이 가능한 쌍발기입니다. 이 모양 자체가 이제 바텔형이죠. 바텔. 바텔하고 똑같습니다. 바텔하고 똑같고요. 우리나라 미장 하시는 전문 미장 업체들이 대부분 이제 바텔을 많이 개인들은 선호를 하거든요. 이 운전이 바텔이 좀 더 편하다 하시는 분도 있고, 또 이제 바닥이 더 잘 먹는다는 분도 계시고 해서 바텔이 굉장히 많이 보급되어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미국이나 이런데 이제 그 바텔, 알렌, MQ 이런 데서 들어오는 장비들이 너무 가격이 올랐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바텔에 대체할 수 있는 장비를 찾아서 바텔형 쌍발기를 입고하게 됐습니다. 나머지는 똑같고요. 이제 그 연료통이나 물통은 플라스틱이라 오염이 안 되게끔 돼 있고요. 엔진은 이제 GX690 엔진입니다. 양쪽에 LED 라이트가 3개 다 장착이 돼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키는 바로 운전석 옆에서 조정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핸들은 이 날 조정은 이제 싱글입니다. 따로따로 조정을 하는 거고요. 핸들은 이렇게 되어 있고 물 스위치입니다. 라이트 스위치 이렇게 되어 있고 LED 라이트고요. 초크레버입니다. 초크레버 이런 게 싱글이고, 엔진은 이제 혼다 GX690 엔진입니다. 이 의자가 이렇게 제껴지기 때문에 이동할 때 이렇게 좁은 공간에서도 이동이 가능하고요. 굉장히 심플하게 나왔습니다. 심플하고 간단하기 때문에 모든 장비는 간단하면 고장률이 작죠. 예, 고장률이 작습니다. 당사는 워낙에 이제 쌍발기 휘니샤 미장 제품 전문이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검증된 제품을 판매를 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따로 직구를 하거나 이렇게 하면 더 싼 쌍발기도 있겠지만 당사는 이제 1년 동안 AS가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부품을 구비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이제 위험이나 이런 장비를 운영함에 있어서 위험을 회피할 수가 있습니다. 당사에 구입을 하시면. 라이트는 이렇게 메모리형입니다. 메모리형이고요. 그래서 아무래도 오염에 좀 저기 하겠죠.
일단 이제 operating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동은 이제 초크를 올리고 회전이 굉장히 빠릅니다. 회전이 빠르고 그 다음에 무게가 이제 300kg 미만이기 때문에 우리나라 이 미장하는데 딱 최적의 스펙입니다. 그래서 이 바텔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이 모델을 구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회전이 굉장히 빠르고 그 다음에 이제 무게와 이렇게 궁합이 잘 맞기 때문에 하루에 이제 뭐 보통 이제 한 사람이 3,000여 배 정도를 작업하기가 힘든데 보통 이 쌍발기는 회전이 빠르기 때문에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바텔형 쌍발기 소개를 마치겠습니다.